근육 고릴라 안현민이 이끄는 케이티 위즈와의 이번 시리즈, 우리 불펜을 박살내고 있는 케이티 타자들 덕분에 등골이 오싹할 지경이야.
아니 매 경기 아주 납량 특집이요.
우리가 믿을 것은 케이비오 최강의 원투펀치뿐. 오늘 선발 와이스의 어깨가 무거웠지. 와이스는 주자를 계속 내보내면서도 사 회까지 무실점으로 잘 막았고 우리 타자들은 삼 회까지 고영표의 체인지업을 공략하지 못해 속수무책으로 당했지만 사 회 말 현빈이가 안타를 치고 나갔지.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등장한 시환이는 모두의 기대를 깨고 천금 같은 안타를 쳐냈고 이 사 후 타석에 등장한 안 팀장님 역시 모두의 기대를 깨고 이 타점 적시타를 날려줬어.
아니 다들 왜 이러는겨? 좀 늦었지만 이제서야 정신 바짝 차리는겨.
육 회 말 삼 루 강습 타구를 허경민이 잡지 못해 대전 차은우는 다시금 일 루에 나갔고 주자 일 루시 홈런 여덟 개로 일 루에 강한 남자 안경 주장님은 시원한 홈런을 날리며 점수 차이를 네 점으로 벌렸지. 와이스는 육 이닝을 무실점으로 잘 막고 사 대 영에서 마운드를 넘겼지만 오늘은 필승조 한슝캉과 서현이를 쓸 수 없다는 것이 불안 요소였어. 불안한 상황에서 등장한 종수는 칠 회 스티븐슨에게 홈런을 두드려 맞고 팔 회에도 주자를 쌓아두고 내려가 버렸어. 박한김 트리오 중 오늘 외롭게 등판한 박상원은 김상수에게 안타를 허용하며 점수는 어느새 사 대 이.
아니 세 경기 다 진짜 왜들 이러는겨?
구 회 초 안현민과 강백호를 막기 위해 급하게 올라온 동욱이는 안현민에게 희생플라이, 강백호에게 역전 투런을 허용하며 경기는 삽시간에 암울해졌어. 구 회 말 주자가 잔뜩 있는 상황에서 등장한 우리 사 번 타자는 루킹 삼진을 당해버렸고 경기는 그대로 끝났지.
아니 세 시간 반 동안 이기다가 오 분 치고 끝나는 건 너무하잖요?
말도 안 되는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엘뚱이들은 이제 우리를 앞서서 달려가기 시작했어. 주말 시리즈에서는 폰세와 와이스도 등판을 못하는데 엘지와의 삼 연전이 너무 걱정이 되고 그냥 비나 쏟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. 그래도 오늘 멋진 오빠 아스비의 한화 데뷔에 기분 좋은 한화 팬들이라면.
한화팬더 채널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 좀 달아달란 말이요. 부탁이요.
아무도 우리를 비웃지 않아. 주황색 유니폼은 내 자랑인걸. 힘들어도 절대 포기하지.